안녕하세요. 효니의다육세상입니다. 아침 공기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제가 이제 좀 전에 슈퍼에 잠깐 다녀왔는데 어제하고 또 많이 다릅니다. 이제 다육이들 많이 들이신 분도 계실 테고 저처럼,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아랫역에서는 좀 더 이제 기다려 보겠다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던데, 저도 이제 이렇게 다 들여놓고 일단은 이제 안전하게 자리를 잡지는 않았어요. 아직 확장형 베란다 쪽에 있는 애들 데려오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둘지 제가 또 데려와서 이쪽에서 같이 키울지 살짝쿵 지금 헷갈리고 있어요. <laughs> 작년 겨울에는 다 이쪽으로 안방과 베란다가 조금 넓어서 이리로 데려왔었는데 올해는 어떻게 할까 살짝쿵 지금 이제 고민 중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머지않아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고요. 햇살이 너무 좋죠? 이제 저 이렇게 어제 밤에 살짝쿵 예고에 없었던 비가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비 맞추려고 몇 개 내놨습니다. 이제 이런 애들 잊어먹고 안 들이면 있잖아요. 안 들이면 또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있다가 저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있다가 이제 얼른 드려야 됩니다. 해만 떨어지면은 급속도로 이제 기온이 내려가고 추워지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지난번에 제가 요거 행복다육에서 배송받았던 그런 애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집에다, 어느 화분에다 집을 지어줬나 궁금하시죠? <laughs> 그래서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뒷베란다 쪽에 가가지고 이제 분갈이를 바로 마치고 왔습니다. 사박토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제가 이제 작년 12월부터 이렇게 사박토를 선물 받아서 쓰기 시작했다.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아서 그렇게 쓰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애들이 너무 잘 크고 있죠. 뿌리도 잘 내리고 분갈이를 해주고 나면은 정말 튼실하게 잘 컸습니다. 올여름에 고생 안 하고 이제 그 균으로부터도 많이 보호를 받고 정말 균 없이 보낸 여름이 얼마만인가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런 애들도 이제 같이 분갈이 해서 또 이제 예쁘게 키워보자고요. 자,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애, 얘는 마야다육에서 왔어요. 이제 러블리 로즈 철화입니다. 러블리 로즈 철화가 좀 귀하잖아요. 제가 이제 한 2년 전에 그 동학사 행복다육 가서 러블리 로즈를 처음 봤어요. 대품인데 진짜 수형도 예쁘고 너무 멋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머 처음 봐요 저 그랬더니 아마 국내에 한두 개밖에 없는 그거라고 굉장히 귀하게 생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얼마 전에 마야다육에서 이제 실방을 하시는데 요 러블리 로즈 철화를 보여주시길래 옳았구나 하고 제가 이렇게 얼른 찜을 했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얼굴이 풀리지 않았어요. 다 철화로 엮여 있어서 이렇게 있는데, 요게 다 풀린다고 하면은 조금 이제 얼굴이 많아지면서 그렇게 근사하게 크지 않을까 싶고, 이제 제 희망사항이겠죠? <laughs> 또 그렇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예쁘게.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키워보는 철화라서 러블리 로즈 철화는 처음이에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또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그 약간 명화스러운 <laughs> 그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어울리나요? 이렇게 또 잘 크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 남봉옥. 남봉옥은 요건 이제 금기가 좀 있어요. 근데 아주 화려한 그런 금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살짝 살짝 금기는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조금 큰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제 남봉옥에 비하면은 그렇게 큰 집은 아니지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화분 중에 조금 그래도 사이즈가 있는 화분에다 그렇게 심었고요. 그리고 요거는 요건 뭐지? <laughs> 이름 있는데? 아이고야. 얘는 제가 이제 입행으로, 아, 입행이 아니지. 그냥 선물로 다육이 구입할 때 선물로 받았던 그런 애입니다. 요거는 이제 생장점부터 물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또 곱게 이쁘게 물이 드는 애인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내자 뭘까요? <laughs> 왜 맨날 이름 자수만 생각이 나고 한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고요. 진짜 미쳐버리겠어. 큰일 났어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엔젤리나입니다. 제가 이제 엔젤리나 큰 거를 하나 키우고 있는데, 요거는 지난번에 백나경 님이 선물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감사하게 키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살짝 색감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요런 애들 이렇게 또 예전에 예전에 쓰던 그런 이제 중고 화분에다 <laughs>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로잔나예요. 로잔나. 저 이제 요런 애는 처음 키워봅니다. 약간 보면은 비슷비슷한 애들 많죠. 이렇게 백분 바르고. 그런데 이제 이름은 처음 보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엄청 환한 시리즈 화분 만들었잖아요. 그 중에 하나예요. 뜨거운 걸 먹고 엄청나게 열이 받은 그런 <laughs> 표정들이죠. 계란을 톡톡 깨가지고 넣고 한 거 보니까 아주 매운 라면을 먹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계란 깨트려 가지고. 자, 로잔나 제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뽀사시한 예쁩니다. 어이구야. 이제 생장점 부분이 좀 불쑥 올라오면 더 예쁘겠죠. 요렇게 심었고요.
그리고 또 요거는 호박 젤리예요. 호박 젤리. 제가 이제 호박을 몇 개를 키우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백나경님이 선물 주셔가지고 제가 심어놨는데, 야, 요렇게 젤리로 이제 엮이고 있죠? 와우, 귀엽네요. 요렇게 좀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 사박토는 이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마사, 중마사, 대마사, 산야초, 경성, 오만 종류가 우리가 분갈이 할 때 필요한 종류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문하실 때, 사박토 주문하실 때 그렇게 같이 주문하시면 좋습니다. 자, 요거는 남봉옥이죠. 얘는 약간 요렇게 제가 이제 남봉옥 조그만한 거 몇 개를 키우고 있는데 요번에 이렇게 조금 사이즈 있는 애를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이슬이 맺힌 거? <laughs> 그런 느낌이죠. 위쪽으로는. 그리고 요것도 지난번에 만들었던 그 선인장 시리즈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제 요만한 조그만한 화분이 많이 필요한데 제가 이제 조그만 화분이 많지 않아가지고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 가마 구워주시는 그곳이 3월까지는 운영을 안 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조금 고민스럽네요. <laughs> 요 습지야 이제 이두로 이렇게 눈사람 같죠, 완전히. 아이고야, 눈사람 같아요. <laughs> 뿔난 눈사람 이렇게 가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심어 가지고 좀 귀엽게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 자구를 많이 달고 그런 거는 저는 원치 않아요. 이제 물론 요게 이두니까 하나 좀 더 달아줘도 되는데 자구보다는 이렇게 또 너무 많이 크지 않고 좀 귀엽게 요렇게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요런 화분에다가 얹어줬습니다. 화분이 크지 않아요. 그리고 또 요거는 보세요. 요거는 제스타 철화입니다. 제스타 철화에서 풀리네요. 얼굴이 다 풀렸어요. 제가 이제 제스타를 하나 키우고 있긴 한데, 제스타도 무난하게 키우다가 있잖아요. 어느 날 또 갑자기 여름이나 이럴 때 됐을 때 조금 상황이 안 좋아지는 그런 경우를 제가 또 경험을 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많이 묵둥이고 굉장히 묵둥인데 이걸 5,000원에 파셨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난데없이 그냥 확 찜을 했답니다. 이런 경우는 진짜 예고치 않은 찜이죠. 말하자면. 이렇게 목대수형의 예쁜 애가 5,000원이라니까 또 홀까닥 해가지고 또 얼른 데려왔다는 거죠. <laughs> 그리고 요 마티니는 아이고 조그만한데 굉장히 귀엽잖아요. 요거는 아마도 그때 다육 널스님한테 제가 분양받아가지고 이렇게 한동안 풀분에서 있다가 이런 이제 화분에다가 자리를 잡아줬답니다. 이렇게 깔끔한 화분도 또 나름 다육이들을 심으면 예쁘거든요. 그래서 좀 미안하네요. 너무 풀분에 오래 있어가지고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있잖아요. 에오니엄이긴 한데 이름이 없어요. SP 에오니엄입니다. 이제 농장 사장님께서 이름을 잊어먹으셨나 봐요. 이제 키우다 보면은 뭐 처음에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 키우다 보면 있잖아요. 또 조금씩 제 본연의 모습을 보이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에오니엄도. 그래서 다음에 가면 이름을 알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그래도 이제 제가 목대가 이렇게 불쑥 솟아나는 거를 조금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깊숙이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요것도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그런 화분인데 바탕색이 굉장히 진하게 나왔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렇게 잠깐 또 보여드리고 또 분갈이 하는 애들이 어디 있긴 할 텐데 제가 <laughs> 못 데려온 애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요거 이제 아침에 후다닥닥 분갈이 하느라고 굉장히 바빴어요. 바빴어요. 말도 막 더듬죠. <laughs> 그리고 요것도 제가 사박토에다 다시 분갈이를 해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구독자님께서 한 화분에 심었는데 많다고 요거를 좀 덜어서 저한테 주셨거든요. 근데 이름표를 못 받았나? 주셨는데 제가 모르겠나? 다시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이렇게 자구를 굉장히 뺑두루루 많이 만드는 그런 애입니다. 그래서 이제 화분 한가득 채우기는 아주 쉬울 그런 종류 같아요. 이런 애들 밑에 있는 애들이 다 크면은 이제 바글바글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너무 크게 키우는 거 싫고 그래가지고 좀 작은 화분에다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요런 애들 있잖아요. 요런 사이즈가 베란다에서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 근데 또 하다 보면 자꾸자꾸 큰 화분도 또 쓸데가 생기잖아요. 키우다 보면 커지면 어떡하겠어요. 또 큰 데로 옮겨야지. 그래서 이렇게 오늘 잠깐 보여드리고 이제 그 중에서 요 러블리 로즈 철화가 또 어떻게 커가나 그거 한번 잘 지켜봐 주시고 또 같이 키워보십시다. <laughs> 이렇게 오늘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